네, 정기원님 에이에스 메인보드 교체 건으로 지금 수리가 모두 끝나서요. Neuro 앱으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factory setting까지 제가 다 끝내놨고요. 자, 에프터 쇼크 들어왔는데 에프터 쇼크로 지금 어, 작동 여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은 잘 들어와 있고요. 어, control input도 정상 작동합니다. 그 다음에 하드웨어 들어가서 preset 모드 바꾸어 볼 텐데요. 네, 바로 작동하죠. 빨간색으로 화면에 놓고요. 그리고 어, quick change of preset mode 켜서 껐다 킬 때 빠르게 전환되는 것과 껐을 때 느리게 전환되는 거, 느리게 전환되죠. 아주 오래 걸리죠. 자, 느리게 전환되는 거 했고요. 다시 빠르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빠르게 바꾸도록 해놓고요. 그 다음에 factory reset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어, 소리 나는 거 knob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한 손으로 하는 거라서 튜브 모드, 네, 다 정상 작동하고요. 그 다음에 toggle도 fuzz 모드, heavy, 그 다음 튜브 모드 정상 작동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browse sound 가서 어, 나머지 애들이 저 보내지는지 한번 예, Neuro 앱으로 골랐는데요. 네, octave fuzz synth 예, 정상적으로 Neuro 사운드까지 보내지는 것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. 이상 없습니다.